와, 여기 너무 멋진 것 같아요.
네. 아, 여기는 섬강, 횡성, 섬강 유원지입니다.
와, 여기가 섬강이군요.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네.
오. 네, 여기가 너무 한국 같지 않은 분위기도 틀리고 되게 멋진 것 같아요. 한번 공간을 볼게요. 횡성읍이랑 너무 가깝죠?
네. 저 건너편에는 횡성읍이고요.
네. 네.
얼마 전 횡성한우 축제가 5일간 개최되었었던 곳이에요.
아, 저희가 내년에는 횡성 한우도 꼭 축제도 저쪽 말씀하시는 거죠?
네, 건너편에, 네, 저 건너편에 보면 저쪽으로 이제 축제가 있었고요.
저기 건너편에? 아, 네.
이쪽에도 지금 현재 축제장이 같이 있었습니다.
저 옛날에 캠핑카 가지고 횡성 오기 전에 저쪽에서 노지 캠핑 했었거든요.
음. 아, 그러세요?
네. 근데 여기도 지금 이쪽 건너편은 우리 횡성 언니 덕에 <clears throat> 처음 알게 됐는데, 와, 여기 이렇게 많이 또 캠핑하시는 분들이 이쪽에.
음. 네, 이렇게 많은지 저도 몰랐네요. 오늘 날씨도 좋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그때도 그런데 오늘 저쪽에는 별로 없는 편인데 예전에 저쪽에 댈 데가 없었어요.
음.
여름에는.
아, 예전에 왔을 때?
네네.
맞아요. 여름에는 더 많아요.
여기 지금 바람 소리.
음.
바람 소리도 너무 좋고, 풍경도 너무 좋고.
음, 음. 그리고 저쪽 아래 건너편에는
네.
저희 섬강길이라고 길이 있어요. 산 바로 밑에.
아, 네네.
근데 굉장히 좋아요. 그늘도 지고 여름에도 걸어도 좋고 지금 가을도 좋고.
이런 지금 바람 소리나 강물, 물멍이라고도 하고 불멍이라고도 하는데, 이런데 이렇게 있으면 마음이 정말 그냥 힐링?
음. 네.
이 자연이 주는 힐링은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음.
한번 쭉 걸어볼까요?
네. 오늘 같은 날은 물멍하기 좋겠네요. <laughs>
네, 하늘멍하기도 좋은 것 같아요.
아, 하늘 너무 파랗다.
하늘멍.
<laughs>
하늘멍하기도 너무 좋아서 여기 이렇게 캠핑카 중간에 저기 화장실도 있나 봐요.
아, 화장실은 네, 있습니다. 오른쪽에.
아, 저게 화장실인가요?
네네.
화장실도 이렇게 있고, 화장실도 이렇게 있고.
네. 네.
와, 여기는 물소리가 완전히 예술이에요. 와, 여기 그냥 이렇게 앉아만 있어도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물소리 듣고 계시니까 요즘 일상에서 바쁘게 사셨던 거랑 이렇게 듣고 계시니까 어때요, 선생님?
물소리가 좋네요. <laughs>
횡성 언니는 횡성읍에 사시잖아요.
네.
횡성읍에 사시면서 이렇게 바로 앞에 있는 이 섬강에 나오시나요?
아, 근데 저도 매일 바빠서 이렇게 쳐다보고 이렇게 나와본 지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렇게 나와보신 지 오랜만이시더라고요.
네, 네. 이 물소리 듣고 이러니까 좋네요. 옛날 생각나고 어렸을 때. 진짜 빨래도 하고 목욕도 하고 물장구도 치고 그랬죠.
아, 어렸을 때요?
네.
아, 그러셨구나.
물 있어요?
네.
바닥에 여기.
아, 여기 본격적으로 숲길이 여기 한쪽 코너에 와, 이렇게 또 낙엽 밟는 소리?
<laughs> 좋죠.
네. 가을의 정취를 느끼면서 여기 누가 의자도 이렇게 갖다 놓으셨네.
<laughs>
<laughs> 와, 물 봐. 오, 이런 산책 코스가 몇 분짜리 산책 코스가 있는 걸까요?
길지는 않고요. 한 2, 30분 정도 될 것 같은데요?
2, 30분이면 딱 좋은데요.
예. 그리고 저기 운암정까지 걸어가면, 거기 하면은 산에도 한 1시간이면.
와, 숲길이 정말 저기 의자도 있고 새소리.
아, 여기 섬강길이라고. 네. 0.1 코스, 2코스.
와, 산책하러 나오기 딱 좋은 것 같아요.
가을이 너무 빨리 끝난 것 같은데 그래도 이 횡성엔 아직 이 가을의 느낌? 갈대도 있고. 저희 횡성 오늘 섬강을 저희들이 좀 봤는데요. 계속 이런 데 쉬고 싶어요.
맞아요. 강물도 흐르고 산도 흐르고
네. 저희의 이런 그 쉼에
오늘은 쉰다.
네, 오늘 이런 바람소리, 물소리, 나무소리 이런 게 우리를 얼마나 힐링시키는지, 그리고 이런 좋은 공간이 저희 횡성에 또 바로 횡성읍에, 그래서 뭐 먹고 싶으면 바로 나가도 되고, 그죠?
<laughs> 네. 음,
그런 공간에 있다는 게 참 축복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축복이에요.
저 뒤에 보이는 저쪽 공간들 너무 멋있잖아요.
하늘 너무 예쁘네요, 오늘.
하늘도 우리만 찍어주네?
이 가을이 가니까 아깝다.
<laughs> 하늘도 한번 찍어볼까요? 오, 네.
오, 좋다.
네. 오늘 저희가 섬강을 이렇게 소개하면서 또 다음 시간에 다음 편에서 또 다른 횡성의 묘미를 한번 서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네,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 같은 사람에게 제작할 때 많은 힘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은 마음 읽어주는
마음 읽어주는 언니, 횡성댁. 네, 네, 우리 횡성 언니였습니다.
횡성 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